지난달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한국 경기 침체다.
경기 침체기인 것은 맞습니다.
침체기가 맞죠.
근데 한국이 이렇게 안 좋은데 한국 경제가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이 너무 호황이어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미국도 금리 저희보다 더 가파르게 올리고 상황은 비슷한데 왜 미국은 그런 건가요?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오늘은 달러를 기반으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달러 때문이에요. 제가 달러만 생각하면 너무 부러워요. 미국은 자국이 문제가 생기면 마음껏 돈을 찍어서 또 소비도 부양하고 경기도 부양하고 그래도 문제가 없는 독특한 시스템을 구축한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미국도 뭔가 필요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건물을 좀 크게 짓고 싶은데 피디 나라라는 나라가 우리 미국 내에 이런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요 건물을 내가 사서 미국 경제에 기여해야겠다 생각을 합니다. 돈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피디 나라에게 건물 가지고 계신 걸 제가 살 건데요. 제가 돈이 없어서 돈도 좀 빌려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돈을 빌려서 이 건물을 사요. 그럼 이제 이 건물은 제 거고 제가 부채가 거기 생긴 거잖아요. 그럼 이 부채를 어떻게 갚느냐? 돈을 달러를 더 찍어요. 그래서 갚아버려요.
그럼 사실 공짜인 거잖아요.
이 사람은 이 빌딩이란 실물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이 실물은 절 주고 현금을 받아간 거잖아요. 그런데 돈을 더 찍어버리면 이 둘 중에 어느 가치가 떨어질까요?
돈의 가치.
그렇죠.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이거의 가치는 상대적인 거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달러를 중심으로 한 기축통화 체제에 대해서 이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전 세계인들의 그 근거가 바로 이 효과 때문이에요.
완전 사기잖아요.
네.
<laughs> 파월도 스스로 놀라고 있잖아요. 우리 기준금리 많이 올렸는데 근데 놀랍게도 좋다. 금리를 올리면 어느 정도 경기가 좀 사그라드는 게 제가 배운 경제거든요.
그렇죠.
<laughs> 근데 왜 지금 미국은 호황일까요?
이번만큼은 굉장히 예외적인 현상이 생겼어요. 국가에서 기준금리를 올리면 저희가 물가 잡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숨긴 워딩이 있어요. 국민들이 들으면 무서워하니까 기준금리를 올려서 소비를 위축시키고 투자를 위축시켜서 그럼 고용도 위축되겠죠. 그래서 경기를 위축시키거나 경기를 불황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물가가 잡히는 거예요. 이 중간 과정이 지금 안 일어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이에요. 금리를 올리기 전에 고용을 이미 다 줄여버린 거예요. 금리 올려서 소비랑 투자가 위축돼서 고용이 줄어서 경기가 위축돼서 물가가 잡히는 그게 아니라 고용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또 엔데믹이 왔네. 그래서 금리는 올라가지만 나 진짜 이 년 반 만에 이제 여행 좀 다녀볼래요. 리조트 좀 가볼래요. 가족들과 테마파크 갈래요. 그러니 그 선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시 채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쩌다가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잡게 됐고 그게 궁금해요.
이게 세계대전 덕분이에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전에는 지금 미국의 기축통화 역할을 했던 것은 영국의 파운드였어요. 영국의 파운드가 많은 국가에서 금을 가지고 오면 금을 태환해주는 걸 보장해주는 최종 지불자 역할을 영국에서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영국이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재정 적자가 누적되게 됐고, 그래서 영국이 더 이상 우리가 금까지 바꿔줄 수 없을 지경까지 어려워진 거 아니야 하면서 영국 국가에 대한 신뢰감이 주저앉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사이 미국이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과정에서 미국 본토는 아무 침략을 받지 않고 유럽의 각 국가에 군수물자 대주고 그들이 필요한 걸 제공해주고 또 부채까지 다 돈을 빌려준 상황이 돼버리니 엄청난 재력을 가진 슈퍼국가가 돼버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할 사람은 이제 영국이 아니라 미국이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미국이 이제 내가 할게. 달러 가져오시면 그 달러는 금 몇 온스와 우리는 동등하게 무조건 지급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세계 금융의 키 화폐는 미국으로 넘어왔다.
백 년 동안 어떻게 미국은 계속 그걸 꽉 잡고 있을 수 있나요? 아무도 도전을 안 하나요?
아, 도전을 할 수 있는 여지에 있었을 때 미국이 스스로 물러난 게 몇 번 있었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칠십이 년쯤에 이제 미국은 금과 고정으로 달러를 태환해 주는 걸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우리 베트남 전쟁 등등으로 인해서 우리도 국가 부채가 너무 늘어나서 안 됩니다. 그냥 변동환율제로 가겠습니다 해버린 거예요. 그게 미국이 스스로 달러의 공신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한 발짝 물러난 좋은 스텝이었어요. 사실을 인정한 게 달러를 계속 쓰게 만든 거예요.
아, 오히려 신용을 더 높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천칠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에 비해 이후 미국 중앙은행에서 인쇄한 달러의 양이 열 배 가까이 늘었어요.
그럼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가 생각한 일반적인 룰인데 안 떨어졌어요. 미국의 달러 화폐 가치가 그렇게 떨어졌다면 다른 군소국가의 화폐 가치는 거의 휴지가 돼가는 거죠.
더 떨어진다? 아.
니들 건 달러밖에 없어 하면서 달러의 공신력이 높아져 버린 거야. 아니 이렇게 많이 찍어놨는데 달러에 대한 공신력이 높아지고 어떤 국가는 아예 자국 화폐는 받질 않고 물건 살 때 달러 줘. 난 달러만 받을 거야. 세계인들이 달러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아진 거예요. 이번에 코로나 터졌을 때 미국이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더 찍어도 된다?
야, 이번에 진짜 왕창 찍었잖아요. 그리고 실제 어떻게 됐느냐? 이번에 미국이 국가 신용등급을 강등하는 그런 조치가 있는데 달러는 안 떨어져요.
올라서 문제죠. <laughs>
<laughs> 당분간은 그 누구도 함부로 미국의 달러 가치를 넘보기가 쉽지 않다.
Value chain이 전 세계가 묶여있고 미국이 좋으면 전 세계도 좋아야 되는 거고, 특히 우리는 미국의 우방 국가인데 그럼 우리도 당연히 좋아야 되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란 말이죠. 근데 한국이 미국 호황의 대표적인 희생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우리는 미국 경제에 연동이 되지 않는 걸까요?
예전과 지금이 경제 흐름이 달라졌어요. 달러가 전 세계인의 기축통화로 만들기 위해서 미국이 지난 육십 년 가까이 만성적인 무역수지 적자. 외국에서 달러를 가지고 많이 결제하고 거래하고 사용하려면 외국에 달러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 달러가 어떻게 외국에 나가죠?
수입을 계속 해오니까.
그렇죠. 미국이 그 나라 물건을 사주면서 달러를 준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더 줄 필요가 없어. 전 세계가 알아서 그 정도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양이 되거든요. 그러니 이제 미국이 우리는 앞으로 보호무역주의 할 거야. 미국 내에 공장 짓고 미국 물건 사고 미국인들 채용하지 않으면 우리 안 사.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갖다 팔면 사주셨잖아요. 안 산다니까? 공장 가지고 와야 니네 거 사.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기업들이 단일 소비시장 일 등 국가, 거기에 물건 팔려고 다 거기에다 가서 공장 짓고 뭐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나라에서는 지금 어떻게 된다? 여기저기서 공장 짓고 일자리 창출하고 있고 투자하고 있고 경기가 나쁠 수가 없죠. 앞으로는 미국 경기가 좋으면 낙수 효과 때문에 전 세계 경기도 좋아진다면서요라는 그 공식이 상당히 많이 훼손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미국의 금리가 어떻게 될지 다 중요해지겠네요. 파월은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 스테이할지 어떻게 보세요?
지금 미국도 내년이 선거인데 지금 슬슬 구월 달부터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이런 주요 은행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용카드에서 소비 지출 금액이 줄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금리 오 퍼센트대인데 드디어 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파월이 어? 내가 물가 잡기 전에 경기 나빠지면 안 되는데, 그러면 경기도 나쁘고 물가도 높은 스태그플레이션 생기는데 그럼 큰일 나는데 해서 요즘 미국의 중앙은행이 시중 국채 수급을 조절해서 유동성을 더 회수하고 있는 게 빨리 더 물가 잡겠다고 속도를 더 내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가 더 위축되기 전에 목표 물가 상승률인 이 퍼센트를 일단 찍어야, 다 보셨죠? 더 물가 잡았습니다. 이제 금리 낮춥니다 하면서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년 선거 전까지 어떻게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 근처까지 찍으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기준금리를 더 올리던 그거보다는 시중의 유동성을 회수하는 형태로 더 유동성을 조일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기준금리는 어떻게 보시나요?
다음번에도 물가 안 잡히면 이제는 기준금리마저 올려서 더 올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경기 나빠지기 전에 일단 물가 잡겠다라는 건 미국의 주류 경제학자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일단은 당분간은 기준금리가 내릴 거라고 전망하기는 어렵고 스테이를 하거나 더 올리거나 라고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해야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